여러분들 쿠하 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은 전에 리뷰했었던 키시류오 넵튠과 디노볼케이노를 이용해서 스피노썬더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제일 먼저 두 제품 모두 조각조각 분리시켜줍니다. 골판, 꼬리, 그리고 헤드기어 파츠, 몸통도 반으로 나누고 모사렉스도 좌우의 지느러미를 분리하고 뒤에 하반신도 분리하여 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아까 골판 부분을 조인트에 맞춰서 연결시켜 줍니다. 앞뒤로 조인트가 딱 붙기 때문에 고정성도 뛰어나죠. 좌우로는 디메볼케이노의 양쪽 몸통을 달아주고 끝부분에는 암모너클즈를 달아줍니다. 그런 다음 모사렉스의 머리를 달아주고 그 밑에는 디메볼케이노의 머리를 달아줄 건데 좌우에는 모사렉스의 지느러미 파츠를 달아줍니다. 이렇게 본체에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헤드기어 파츠를 달아주고 머리 쪽에 이마를 들어 올려주면은 이걸로 스피노썬더의 완성입니다. 제대로 모티브에 스피노사우루스처럼 보이네요. 머리 부분도 이마가 살짝 튀어나와 차별점을 뒀고 등의 골판도 표현이 제법 잘 돼있는 게 아주 훌륭하죠. 다만 좀 위화감이 있는데 딱 봤을 때 등에서 골판이 났다기보다는 몸통이 중간에 잘려나가고 그 위치에 솟아오른 듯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마치 살을 발라놓은 생선 같은 느낌이라면 될까? 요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앞발의 표현은 잘 돼 있어요. 끝부분의 도색도 어색하지 않게 발로 보이게 돼 있어서 아주 훌륭합니다. 다만 지느러미가 너무 튀어나와서 실루엣적으로 알아보기는 힘드네요. 저 개인적으로는 아예 떼어버리는 편이 좀 더 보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적당히 뒤에 걸쳐 놓으면은 요게 또 장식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여담인데 류소울을 골드가 아니라 다른 류소울, 그러니까 가령 레드를 넣으면은 이게 조형이 약간 달라서 이마가 살짝 밀려나게 돼요. 이런 부분도 재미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상으로 스피노썬더의 리뷰였습니다. 이번 제품은 서로 개성이 다른 공룡을 합체해서 스피노사우루스로 만들었는데 개인적으로는 꽤나 흥미로웠어요. 각 부분의 아이디어도 참신했고 말이죠. 아쉬운 부분도 이야기했긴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재미있는 구성이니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 리뷰는 여기에 키시류오도 합체시켜 기간트 키시류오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쿠라였습니다.